이제 이 터치윙이란 말이에요.
부천시 원미구에 위치한 한 제조회사.
그죠? 어.
이 회사에서는 영상 장비를 통한 교육용 기자재를 생산 공급하고 있다.
어떠한 자료가 있어서 어, 이거를 교사가 꼭 설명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러한 자료를 놓고 여기서 교사가 원하는 펜을 골라서 는 뭐다?
교육기관이나 강의실을 포함한 학원 및 소형 그룹 수업에서는 필수적으로 영상 장비를 사용하고 있다.
틸라코이드는 뭐다?
하지만 최근에는 전자칠판을 활용하고자 하는 시도가 늘고 있으나 높은 가격과 무거운 무게로 인해 선뜻 구매하기는 어려운 게 현실이다.
그리고 세포에 대한 설명은 전에 깜빡이던 게 없어지는 거예요.
이런 문제점에서 착안한 발명품이 바로 터치스크린 고정구조 장치다.
그죠? 네. 그런데 이거는 동그라미를 치고 다음 이 발명품은 교육용 기자재 및 첨단 스마트 강의실 구축에 필요한 제품으로서 현재 보유 중인 티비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비용 절감 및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효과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회사에서 개발한 발명품은 영상 장비인 텔레비전에 터치스크린을 장착해 텔레비전 화면 위에서 스마트폰과 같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구성된 교육용 기자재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티비 화면 위에 글씨를 쓰거나 밑줄을 긋거나 원, 중요 표시, 녹화, 판서 등 다양한 기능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꼬리의 구조를 이제 이렇게 자세하게 곧바로 소비자가 보유 중인 티비는 일반적으로 시청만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가장 많이 공급되고 있는 장소가 교육기관이다.
그러나 터치윙이 장착되면서 터치와 판서가 모두 가능하게 됩니다. 터치윙이 현장에 적용하게 되면 학생들은 교사의 목표 수준에 가장 근접한 효과를 얻게 됩니다. 즉, 수업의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대한민국 지식재산대전에서 터치스크린 고정구조 장치는 한국발명진흥회장상을 수상하며 그 가능성을 인정받았다.